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야절 어, 패트 대치 정국 브리핑 시간입니다. 민영삼 칼럼에서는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 아기 성탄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날이 돼야 되는데, 민영삼 칼럼 십이월 이십사일 우울하게 국회 대치 정국 상황을 브리핑해 드리게 돼서 마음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을 비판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비판이 아니라 비난, 정말 욕, 욕설을 마음껏 해주고 싶을 정도로 어찌 칠십 년 헌정사에서 이런 국회의원, 이런 국회의장이 있을 수 있나. 정말 제정신인가. 어? 아무리 아들 국회의원 배지를 달아주고 싶고 아무리 아들한테 그 세습시켜주고 싶은 자기 지역구 그 국회의원 자리가 있다 하더라도 그 공천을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담보 삼아서 저렇게 명령을 주고 어디 해외 출장 갔을까요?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더더구나 그 이전에 평판을 쭉 봤던 그 국회의원 문희상, 정치인 문희상은 정말 판이한 문희상입니다. 정치 말년에 저렇게 추하고 저렇게 정말 더러운 그런 일그러진 모습으로 정치 인생을 마감해야 되는 정치인 문희상이 정말 불쌍할 정도입니다. 동료, 후배 국회의원이요, 필리버스터 하는 과정에서 단상에 앉아있는 문희상을 보고, 문희상 의장을 보고 문희상 씨, 그런 모욕적인 <laughs> 지칭을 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얼마나 분했으면 문희상 씨 이렇게 얘기를 했더군요. 문희상 씨, 왜 그렇게 한심하고 부끄러운 국회의장이 되셨습니까? 왜 그렇게 국회 운영을 오로지 청와대하고 민주당만 의식하고 합니까? 이렇게 편파적이고 당파적으로 대한민국 국회 본회의장을 운영한 국회의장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선거법을 의사일정을 기습 변경해가지고 기습 상정하니까 사실 한국당이 당한 겁니다. 거기에는. 알고도 당한 거예요. 사실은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굉장히 지금 분통 터져가지고 그러실 텐데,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심재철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문희상이 좌파의 충견 노릇이다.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하도 분해서 문희상 의장에 대한 비판부터 또 한국당 의원들의 그 비판 내용을 갖다 소개하다 보니까 상황 설명을 잠깐 못 드렸습니다. 다시 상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보셨다시피, 그리고 어저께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 날 상황 브리핑에서 저녁에 다섯 시 넘어서, 어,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듯이 여섯 시에 본회의 소집해서 여덟 시에 본회의 소집을 다시 연장해가지고 가지 않을까 했는데 일곱 시에 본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일곱 시에 본회의를 소집해서요, 국회의장을 본, 그 하여튼 국회의장의 의사진행을 방해하면 무조건 국회 선진화법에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당 의원들이 국회의장실을 갔어요. 국회의장실에 가서 아예 그건, 그건 의사진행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국회의장실에서 아예 못 나오게 문 앞에서, 어, 빨리 나오시라. 그래서 문 앞에서 못 나오게 이렇게, 어, 김재정 의원인가요? 그렇게 몇 명이 이렇게 틀어막고 있는데 저 뒷문으로 해서 싹 가서 본회의장에 쏙 들어갔더만요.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일곱 시에 개의를 했는데 예상대로 의사일정 일 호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서 한국당이 필리버스터를 갖다가, 어, 신청을 했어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국회법 삼 조에 어, 어, 이것은, 어, 국회가 임시국회가 소집되면 회기에 관한 결정권은 반드시 소집 집회 첫, 첫 해 의결해야 된다. 그럼 본회의장에서 의결해야 되죠. 이게 십이월 십일일 날 소집했는데, 어, 이십삼 일까지 차일피일 미루, 저기 본회의 소집 않고 있다가 이십삼 일 날 저녁 일곱 시에 본회의 열어가지고 회기 안, 안, 회기 결정의 건을 갖다 올려서 그것도 안건이기 때문에, 어? 국회법의 삼, 삼, 국회법 삼 조와 백육십이 조, 어, 국회법 백육십이 조에 의거해서 안건에 관한 데 대해서 그 필리버스터를 신청했는데 문희상 의장이 자의적으로 아, 회기 결정의 것은 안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필리버스터 대상이 아니다. 라는 불법적인 판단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당이 속수무책에 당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지만 거기에 당하지 않고 그러면은 예산부수법안을 해라. 그래서 예산부수법안이요. 그래서 의사결정 일 항으로 하고 의사결정 이 항부터 이십육 항까지가 계속 부수법안하고 무슨 다른 법안이 있어서 원래 이 선거법은 스물일곱 번째 안건으로 올라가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이거 회기 결정에 관한 안건을 안건으로 보지 않고 필리버스터를 바, 저기 뭐냐 받아주지 않은 것은 불법. 그 다음에 이번에는 편법입니다. 국회의장의 권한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니 이렇게까지 편법으로 불안당같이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했냐면은요. 자, 회기 안건 정하고 두 번째 부수법안 안건 했거든요. 그래서 한국당이 수정안을 해가지고 토론하고 해서 삼십 분 걸려서 처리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사일정 삼 호 또 부수법안 안건 또 처리했어요. 또 삼십 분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사호가 올라올 텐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스물두 개의 예산 부수법안을 갖다가 해, 거기 뭐야 처리하려고 하면 한 열 시간에서 열 시간, 열두 시간 정도가 걸린 모양이에요. 그러고 나서 선거법을 사실 상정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정안, 각 법률안에 대한 부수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을 한국당이 제출해서 지연작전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협상을 해보려고 한 거죠. 어? 그리고 임시국회를 갖다가 종료시키려고 이십오일까지. 그랬는데 이 문희상 의장이요, 불편법적으로 갑자기 의사결정 변경에 관한 건, 의사결정 변경을 동의해 주라는 의사결정 변경 동의 안건을 갖다가 기습 상정시켜버린 거예요. 그 한국당 의원들이 완전히 당해버린 거죠. 어어어 한국당 이렇게 되고 기습 안정해가지고 바로 전자투표로 바로 투표해버려가지고 백오십삼 표로 가결되었어요. 뭘로 가결되었나? 자, 이십칠 호 안건을 갖다가 선거법, 선거법을 갖다가 네 번째로 상정하겠다. 딱 상정한 겁니다. 근데 그때, 그때 사실은 국회의장을 끌어내릴 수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근데 그렇게 하면은 바로 또 이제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정치적 생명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laughs> 국회의원들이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주영, 응? 한국당 이주영 부의장 올라가서 이건 뭡니까? 이 얘기 항의하고, 심재철 원내대표 올라가서 항의하고, 밑에서 항의하고, 어, 주호영 의원은 뭐 필리버스터 안건에 대해서 어, 회기 결정 안건에 대해서 필리버스터 해달라 그러니까 안 하니까 반대 토론만 해라 하고 반대 토론 갖다가 중간 중단시켜버리고, 아무튼 기습 상정해서 올려버리니까 방법이 없이 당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할 수 없이 어, 상정된 선거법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건 겁니다. 그래서 이 선거법에 대해서 필리버스터가 걸어서 이십삼 일 밤 한 뭐 아홉 시쯤인가 여덟 시쯤에 걸렸던가요? 그래가지고 이 회기가 이 삼백칠십이 차 임시국회 회기가 십이월 이십오일 날 밤 이십사 시 땡땡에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사일, 이십오일 날 밤 땡땡까지 필리버스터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호영 의원이 네 시간 발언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쭉 하게 돼서 지금도, 어, 국회는 필리버스터가 십이월 이십사일 지금 필리버스터가 이, 이틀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필리버스터는 내일 이십오일 날 이십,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예, 쭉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또 이제 문희상 의장이 비난받아야 될 그런 코미디 같은 상황이 또 벌어졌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자, 선거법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한국당 의원이 그 백 몇 명이 이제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필리버스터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요, 필리버스터를 받았는데 이제 필리버스터가 뭡니까? 의사진행을 합법적으로 방해하는 반대 토론이지 않습니까? 상정된 그 법안 안건, 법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합법적으로 무제한 토론을 하는 것이 필리버스터 아닙니까? 영어로. 예? 한국말로 번역하면 뭡니까? 무제한, 합법적 무제한 반대 토론 아닙니까? 근데 반대한 놈들이 그 토론하는 이 필리버스터를 문희상 의장이요, 찬성한 놈들 것도 받아준 거예요. 예, 이런 진짜 코미디 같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요, 저기 선거법에 찬성하는 이거 반대 토론이 아닙니다. 필리버스터는 반대 토론이 아니에요. 합법적인 반대 토론입니다. 무제한 반대 토론이지 찬성 반대하는 찬반 토론에 하는 기본적으로는 찬반 토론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문희상 의장이 또 이렇게 코미디를 벌려가지고요. 어? 찬성 민주당들도 찬성한 사람들도 지금 토론하고 있어요. 네 시간 뭐 갖고 또 김종민 의원이 무슨 무슨 소리 무슨 소리 개발 세발 또 하면서 또 네 시간 몇 분 하더만요. 지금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참 이렇게 국회를 운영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찬반 토론이 돼버렸습니다. 필리버스터가. 이렇게 기형적으로 국회를 운영하고 본회의를 운영하는 이런 의장이 온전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직무유기인가 직권남용인가 해가지고 지금 형사 고발했어요. 한국당에서. 당연히 해야죠. 정말 맘 같아서 몸으로 끌어내고, 그러니까 이제는 원천적으로요. 다음에는 이제 못 오게 아예 국회의장에서 못 나오게, 집에서 못 나오게, 의장 공간에서 못 나오게 막아버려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의사 진행 방해가 아니잖아요. 그것은. 예? 출근을 막은 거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수차례 설명드렸듯이 어떻게 됐냐면 수차례 설명드렸듯이 이제 이십오일 날 끝나면은 저자들이 민주당이 또 이십육일 날 임시국회 소집해놨습니다. 삼 일 전에. 그래서 임시국회 소집해서 이십육일 날 소집이 되면은 자동으로 제일 안건으로 올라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안건은 저기 다음에 소-, 이십육일부터 소집된, 어, 삼백칠십삼 차 임시국회 회기 결정에 관한 건, 거기에 대해서 또 필리버스터 근데 문희상 또 안 받아주겠죠. 뻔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안건으로 이제 안건 일 호, 어, 법안으로는 일 호죠. 그게 이 선거법을 갖다가 이제 표결로 처리하게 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법은 이십육일 날 아니면 이십칠일 날 아마 그 본회의장에서 그 투표로, 전자투표로, 어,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선거법이 이제 선거법은 그렇게 해서 결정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육 개에서 거기서 다시 뭐죠? 이 그 공수처법, 공수처 신설법을 갖다 또, 또, 아, 이 저번 어제와 같은 똑같, 이십삼 일 날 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또 기습 상정하겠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일테면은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 다음 삼백칠십사 차 임시국회에서, 어, 임시국회 직전까지 필리버스터 공수처법 걸면은 이제 그 다음 국회에서 공수처법에 대해서 처리해서 또 무슨 요다구가 나겠죠. 지금 그렇게 된 상황으로, 어, 십이월 이십사일 국회, 어, 상황 브리핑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참 우울합니다. 그리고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런 국회의장을 만나고 우리가 어쩌다가 이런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대한민국 청와대하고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국회, 입법부인 국회마저도 요모양 요꼴이 됐는지 정말 한탄스럽고 개탄스럽고 문희상 국회의장의 즉각적인 의장 사퇴를 저 민영삼 칼럼은 강력히 그 촉구합니다. 그리고 사실 십이월 이십사일 이제 밤도 저물어가고 하는 성탄 이제 맞이 전야제 예배 드리러도 다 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정말 어찌됐건 간에 성탄절 맞이하셔서 어, 그 기도 많이 하고 소원 성취 많이 하는 따뜻한 한 해가 되고 또 불우이웃도 생각하는 그런 그 따뜻한 그 성탄절 전야제, 그리고 내일 아기 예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어, 여러분께, 그 시청자 여러분과 애국시민 여러분께 어, 기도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그리고 또, 어, 우울하지만은 오늘 또 여러분의 정말 그 따뜻한 그런 성원에 힘입어서 어, 구독자 수가 이십만을 돌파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구월 십오일 날 재개국해서, 사실상 개국이죠. 개국해서 석 달 열흘 만에, 딱 백 일 만입니다. 딱 백 일 만에 이렇게 구독자 수를 이십만을 돌파하는 이런 영광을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누리게 되고, 이 영광 여러분께 진짜 다시 돌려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재개국하자마자 계속해서 그 성원해 주셨던 그런 그 우리 애청자 여러분, 특히 이윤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안성에서 무명시로 계속해서 그 보내주신 그런 또 우리 후원 분이 계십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고 정말 마음과 정말 다 정성으로 이렇게 후원해 주신 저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문영아 님도 감사드리고요. 김윤호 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십이월에 따뜻한 연말 성원을 보내주셨더군요. 그리고 십이월 초에, 아, 십일월 초에 그 대구에 있는 대봉 노래방, 제가 한번 가보고 <laughs> 싶습니다만은 대봉 노래방 사장님 또 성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십이월 말일자로 그 제가 옛날에 올렸던 이런 그 그 성원에 받는 그런 그 구독료 받는 그 계좌, 계좌는 제가 폐쇄할 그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또 그런 걸 떠나서 정말 마음으로, 그리고 구독 꾹 눌러 주십시오. 그냥 보고 지나치지 말고 구독 꾹 눌러가지고 더욱더 여러분 곁에서 늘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보다 더 많은 동영상을 올릴, 올릴 수 있는 그런 민영삼TV, 민영삼 칼럼이 되도록 여러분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십이월 이십사일 국회 패트 대치 정국 상황은 참 우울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